서울에서 팔억 이하 아파트, 지금 놓치면 평생 후회할 기회예요. 규제 다 피하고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뚫리는 이 기적의 지역들, 저랑 같이 일 분 안에 털어봅시다. 정부가 팔억 이하 아파트 대출 한도를 확 풀어줬죠. 특히 생애 최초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일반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나 더 받을 수 있어요. 내 돈 부담 확 줄이는 이 꿀팁 당장 써먹어야겠죠? 일 번 성북구 상하월곡동 이천이십칠 년 동북선 개통 초특급 호재. 왕십리까지 빨라지고 학군 공원까지 완벽해요. 전고점보다 일억, 이억 저렴한 매물이 수두룩해요. 아직 저평가된 곳 찾는다면 바로 여기예요. 이 번 은평구 육 호선 라인. 직주근접 찾는 실수요자라면 은평구 보세요. GTX-A 연신내역 개통으로 서울역까지 육, 칠 분대, 불광 응암동 구축단지 팔억 미만 매물 많습니다. 저평가 인식이 퍼지기 전에 잡아야 해요. 삼 번 구로구 개봉 고척동, 목동 광명 프리미엄을 싸게 누릴 수 있는 곳. 교통망 사통팔달에 목동 학원가 접근성도 좋아요. 개봉동 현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전고점 대비 삼억 가까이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돼요. 칠억대 서울 내집 마련 기회. 전문가들도 아직 전고점 미달인 서울 아파트는 내년에 신고가를 찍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이 타이밍에 정책대출 활용해서 팔억 이하 틈새 시장 공략해야 합니다. 특히 삼십 대 생애 최초 매수 비중이 역대급으로 높다는 건 지금이 정말 기회라는 증거예요. 더 자세한 정보와 실전 투자 팁이 궁금하시다면 부동산 언니 김도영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